안녕하세요. 상따개미입니다. 자, 칠월 팔일 수요일 일 부입니다. 전일 이십 퍼센트 상승 종목 차트 연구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전일 이십 퍼센트 상승 종목을 왜, 왜 보냐 하면요. 자, 매수 포인트, 어디서 매수 포인트, 어, 매수를 하면은 과연 먹을 수 있나, 먹을 상승 구간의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오늘 추가로 이길 상승할 종목을 한번 연구해, 같이 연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같이 공부 복습하면요, 절대 잃지 않는 개인 투자자가 됩니다. 요 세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제 검색식으로 전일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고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된 종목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우선 신풍제약, 신풍제약이 일 번으로 차트를 봤을 때, 와, 어마합니다. 자, 예. 일 차 파동이 우선 나왔고, 이 차 파동에 이제 삼 차 파동까지, 예, 전고점에 상한가를 도달하는 모습이었는데, 오후에 무너졌습니다. 자, 매수 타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보시면요. 예. 자, 이게 일 차 브이아이입니다. 일 차 브이아이. 예. 이게 보시면요. 아, 전고를 이제 일 차 브이아이까지 그 갑자기 여기서, 어, 열한 시, 열 시쯤에 상승을 했죠. 예. 그러면은 상승을 하고 일 차 브이아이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넘는 척 하다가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개인 매수자들이 여기 일 차 매수 구간에 달라붙습니다. 뭐 단타일치 조금 먹으려고 단타일치에다가 그럼 세력의 의도는 뭐예요? 이렇게 밀어버리죠. 밀어버리고 여기서 뭐 이렇게 반응을 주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음봉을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이 음봉을 넘으면은 그날 시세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뭐냐면은 음봉을 잡아먹는 기법으로요. 이렇게 넘어갈 때 여기서 매수하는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매수하는 포인트. 예, 여기서 근데 이제 뭐 여기서 뭐 정확하게 매수할 수는 없어도 요거를 넘-, 완전히 넘어가고 거래량이 넘어갈 때, 이렇게 거래량이 넘어갈 때 매수하는 기법입니다. 그러면은 대-, 대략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죠. 지금 말하자면은 일 차 브이아이에서, 어, 이제 페이크를 준 거죠. 아, 이거 완전 이건 시세는 끝났다 하면서 바로 여기서 V자 반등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근데 제가 이것도 매매를 했나요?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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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이제 단타 구간이 좀 나오죠. 예, 물론 뭐 많이는 안 먹었는데, 이제 여기서 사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고점까지는 뭘, 못, 못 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마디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는 여기서 잡는 게 참 좋은 거죠. 예. 무너졌을 때 여기서 샀다가는 잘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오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또 가서, 예. 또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는데 이제 결국 상한가를 못 갔죠. 예, 이 차 브이아이입니다. 여기가 이 차 브이아이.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저, 어, 나중에 뭐 나중에 나는데 이렇게 삼각 패턴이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요거는 어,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이거는 고수 영역이기 때문에요. 예, 이렇게 넘어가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 그럼 오늘 보십시오. 오늘 추가로 보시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뚫어주는 패턴이 나왔죠. 삼각 패턴으로 뚫어주는 패턴. 예, 당분간은 단타 구간이 나올 수 있고요. 오히려 여기서 슈팅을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죠. 예, 여기서 쌍봉을 맞을 것인가 아니면 한 번 더 시세를 줄 건가. 예, 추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네, 한성기업. 네, 한성기업도 와, 대단합니다. 지금 뭐 삼 차 파동까지 나왔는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아쉽게 이제 떨어졌죠. 진짜 여기가 일 차 구간에서 이 차 구간에서 박스를 만들고 삼 차 구간. 여기서 충분히 매수 가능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거래대금이 이게 보십시오. 예, 이백육십 원 좀 가벼운 종목이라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매수, 매수 포인트 한번 볼까요? 예. 만약에 요거를 매수를 가, 어, 준비했던 분이시라면 이렇게 전고를 뚫어주고요. 예, 전고점을 뚫어주고요. 여기 이제 박스죠, 박스. 즉 말하자면 여기가 고가고요. 여기가 저가고, 그러면 여기 박스를 한번 뚫어줄 때 매수 한번 좋았다. 예, 매수 한번 좋았다. 그리고 지금 아 여기 박스를 또 지켜줄 만큼 이제 좀 흘러내렸네요. 예. 그래서 어느 적 이제 고점 신호가 왔다. 예, 고점 신호가 왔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고점 신호가 와서 이건 매수를 안 하겠습니다. 자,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예, 이것도 N자 파동으로 강력하게 이렇게 다시 한번 상한가가 갔습니다. 예, 일봉상으로도 아주 좋고요. 아주 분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이거는 어저께 보시면요. 여기 이제 유튜브에서 상따개미를 치시면은 여기 일부, 일부에서 아, 에스씨아이를 어떻게 매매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요거 패턴은 어떤 패턴이냐면요. 자, 보십시오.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어, 여러 가지 패턴 중에 이런 어, 이 번 패턴이 있습니다. 일 번, 나중에도 이제 소개시켜 줄 텐데 이 번 패턴이 있습니다. 이 번 패턴이 뭐냐면요. 자, 보십시오. 자, 여기가 일 차 브이아이입니다. 일 차 브이아이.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차, 이제 브이아이는 아니죠. 이제 변동성 완화 장치 해가지고 정적이 딱 되는 겁니다. 딱 멈추는 겁니다. 자, 자, 주가가 여기 일 차 브이아이를 딱 걸립니다. 걸리고 나서 뚫죠. 뚫고서 갑자기 그냥 투매가 나옵니다. 쭉 투매. 이건 뭐라고요? 예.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뭐 개미를 터는 건지 아니면은 다시 매집을 시작하는 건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바닥을 이렇게 다중바닥으로 잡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일 차 브이아이를 뚫을 때 여기서 매수하면은 고수. 예, 여기서 매수. 이제 안전하게 여기를 완전 다 고점을 뚫어주고 여기서 매수하는 건 예, 중수나 초보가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뚫고서 지지해주는 걸 확인하고 상한가까지 가는 겁니다. 손절가는 어디요? 예, 일 차 브이아이. 그러니까 대부분 패턴이 이렇게 이 번으로 가는 패턴이 많습니다. 예, 대부분 아니지만 이게 당연히 이제 일봉으로 딱 봤을 때 이거 분봉상 흐름입니다. 자, 보십시오. 그러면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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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거를 이제 어, 당일 당일 이제 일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보십시오. 예, 여기 빨간 봉이죠. 예, 정확합니다. 자, 일 차 브이아이가 어디예요? 자, 변동성 볼까요? 예, 사, 사팔오오, 사팔오오. 물론 뭐 이걸 초장에 잡으신 분은 예, 뭐 그 이 기법은 다 안 통하는 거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못 잡았을 경우에, 그 다음에 이 차 브이아이가 어디, 어딜까요? 예, 보면은 오삼육공, 예, 오삼육공, 한 대략 오삼육공, 예. 이 정도 되겠네요. 예. 자, 보십시오. 지금 상한가를 이걸 일봉으로 봤을 때, 자, 보십시오. 똑같죠? 여기 자, 자, 일 차 브이아이에 정적을 걸리고요. 다 뚫고요. 바로 그냥 눌러줍니다. 예. 눌러주. 그냥 쏟아져 버리죠. 근데 제가 말하는 여기 지직선을 잡아주고, 잡아주고, 또 자전바로 잡아주고, 여기를 다시 일 차 브이아이를 뚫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일 차 매수 구간이고요. 여기 일 차 매수 구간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일 차 매수, 여기가 뭐라고요? 예, 고수 영역. 그 다음에 이 차는 어디요? 예. 여기를 아예 뚫어줄 때, 예. 여기서 뚫어주던가 눌러주던가. 예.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어디까지 가요? 이렇게 상한가까지 간다. 예. 그 손절가는 어디요? 예. 이게 이 번 패턴입니다. 이 번 패턴. 이런 종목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는 많이 익혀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에코바이오. 예, 에코바이오. 자, 에코바이오는 어떤 패턴이 나왔을까요? 예, 에코바이오는 아, 여기서 강력하게 이 차, 이제 일 차, 일 차도 그냥 넘어가고요. 예, 이 차는 여기고. 아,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 매매법이 있어요. 브이아이 매매법, 매매법이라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예, 제가 만든 매매법입니다. 브이아이. 자, 브이아이 A 패턴이다. A 패턴. 자, 보십시오.
자, 주가가요. 이게 주가입니다. 주가가 이제 일 차 브이아이를요, 강력하게 뚫어줍니다. 아주 그냥 그날 아주 주도주처럼 그 고점을 찍고요. 여기서 매매를 못해요. 뭐 암만 뭐, 예, 저 고수라, 뭐 고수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못하시는 분 못해요. 근데 그러면 조정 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조정을 주고 안 나갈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패턴을 보라는 겁니다. 자, 날라가지고요. 어디를 지지해 주냐? 당연히 일 차 브이아이를 지지해 줍니다. 여기를 왜 지지해 주느냐면요. 여기가 세력이 제일 많이 돈을 썼던 데입니다. 돈을 많이 썼다. 예. 여기를 왜냐면 예, 서로 사고 파는 거 많기 때문에 돈을 쓰는 기억이죠. 여기를 다중바닥으로 지지해 주면은 아, 이거는 뭔가 세력들이 의도가 있다. 예, 일 차 브이아이를 지지해 주고요. 다시 날아가면은 상한가까지 고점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차 브이아이까지 목표가 이 차 브이아이 상한가, 예, 여기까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패턴을 볼까요? 자, 이것도 똑같죠. 똑같죠. 쭉 이제 일 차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어딜 지지해줘요? 아, 정확하게 일 차. 일 차 브이아이인데 이제 제가 말한 요거 패턴 envelope 패턴입니다. 요거 패턴을 또 여기 하단 부분을 지지해주죠. 똑같죠. 그러면 여기서 한 번쯤은 매수해도 좋다. 예. 그러고 나서 다중으로 아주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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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이렇게 짧게 가고서 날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매매해도 됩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나중에 패턴을 보면은 이렇게 상한가까지 간다는 거죠. 예, 이거는 제가 또 매매를 했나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이것도 예, 예. 아, 요거는 좀 실수를 했던 부분이죠. 이제 요거를 이제 여기 사서 여기서 팔고 또 사서 팔고 사서 막 이런 식으로 하다 결국 나중에 여기서 사서 나중에 심하게 이렇게 그 종가 베팅까지 이제 여기 쏟아져 가지고 요렇게 브이아이를 지지해주고 여기가 손, 이제 손절가를 잡으시면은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모엔즈. 모엔즈는 있나요? 아, 이게 이제 박원순 테마인데 그냥 지나서, 아, 요거는 이제 뭐 먹을 게 없었네요. 그래도 뭐 강력하게 이십 퍼센트 쭉 올려버렸네요. 이런 거 잘못 잡으면 또 큰일 나요. 그 다음에 상신전자, 예, 상신전자. 이것도 어저께 유튜브 보시면요. 여기 상신전자. 예, 제 거 보시면 여기 자세하게, 완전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먹을 패턴 있나요? 예, 먹을 패턴 있습니다. 자, 이게 똑같습니다. 일 차 브이아이고요. 이게 이 차 브이아이인데, 과연 어디서 지지해줬을까요? 자, 통과해주고 어디서 지지해줬어요? 예, 거의 맞아떨어지죠. 예, 일 차 브이아이를 지지해주죠. 일 차 브이아이를 지지해주는 걸 보고요. 자, N자 패턴이 있습니다. N자 패턴. 자, 이게 보시면요. 이게 어저께 너무 지저분하게 됐는데, 이게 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일 차 고점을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찍고요. 찍고, 첫 지지해준 쪽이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하는데 여기가 이탈하면 손절하면 됩니다. 그리고 날아가면은 홀딩. 여기가 깨지기 전까지는 홀딩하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요. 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하고 정확하게 뭐 이렇게 약간 정배열식으로, 예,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자, 보십시오. 야, 이십일 선 올라가고 있고요. 예, 십일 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지해주고 N자 패턴으로 가면은, 자, 추세를 타고 어디까지 가요? 예, 상한가까지 갑니다. 예, 이렇게. 자, 패턴 나오죠? 예. 자, SG충방. 예, 빠르게 넘어갔어요. SG충방도 아까도 똑같은 패턴이죠. 어떤 패턴이에요? 쭉 가다가 올라갔습니다. 예, 일 차 브이아이를 찍고 죽는 것처럼 놓고 여기를 뚫어줬죠. 이거는 이제 다중바닥이 없었고 바로 뚫어줬으니까 여기서 매매가 가능한 거죠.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변, 번외, 번외 뭐 약간 응용이죠. 응용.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고 돌파해주는 거. 예, 여기서 사면 충분히 좋죠. 예, 에스지엔지는 같은 저기 이등주 매매, 커플 매매로 만약에 그게 이제 브이아이 걸릴 때 같이 한번 매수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닉스 볼까요? 세로닉스는 아, 세로닉스도 지금 뭐 바닥에서 백이십 선 뚫어주고요. 이렇게 뚫어주고 이제 역배열, 역배열에서 이제 백이십 선 뚫어주고 이제 날아가는 이제 이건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는 매매 이런, 이런 건 잘 매매 안 합니다. 근데 한번 볼까요? 매매 구간이 아, 주구장창 올라버리네. 이제 이거는 좀 매매 구간이 여기 한번, 예, 여기서 부닥칠 수, 여기가 변동성이 어디 있을까요? 자, 볼게요. 사공육공, 사공육공. 잠깐만요. 사공육공이 한 여기, 여기 정도 있네요. 아, 여기까지도 안 내려왔네요. 아, 여기서 한번 찍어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건 좀 매매 포인트가 없네요. 예, 이런 건 좀 이렇게 급등락했다가 급, 급락, 급, 급등했다 급락하는 요, 이런 패턴 좀 위험하죠. 예. 코스맥스 비티, 코스맥스 비티. 자, 매매 포인트 있었나요? 자, 이, 이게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야, 요것도 이제 N자 파동, N자 파동, 파동인데 똑같이 이렇게 해서 약간 돌려주는 이렇게 패턴으로 넘어갔죠. 예, 좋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뭐 초장에 전고 돌파하시는 분은 여기서 매수해서 넘어갈 수 있죠. 이만 천이백 원 부근에서요. 예. 자, 일 차 브이아이가 언제죠? 예, 이만 이천이백 원. 이만 이천이백 원 정도가 여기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가 예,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예, 예, 여기네요. 자, 보십시오. 쭉 타고 올라가는데, 아, 여기서 좀 이제 박스권 정도가 되는데, 음, 예, 이것도 좀 애매하네요. 이제 좀 사기가. 근데 이제 여기서 박스권 매매는 좀 가능합니다. 예. 일정 그 단봉으로 계속 박스를 만드는 구간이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는 강력하게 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박스가 되죠. 그러면 여기를 뚫을 때, 뚫을 때 매수하면 되는데요. 요게 이제 이만 삼천 원짜리는 어, 간혹 가다가 뚫어버리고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만 원이나 이만 원 넘어가는 그 호가창이 좀 무거운, 그리고 시가총액이 높은, 이게 시가총액 몇이죠? 예, 이천이백. 좀 더, 이렇게 높는 것은 약간 조정 주면서 할 때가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올려주고 일 차 브이를 깨고 내려왔죠? 아, 좀 이제 요건 좀 고수 영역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씨에스, 씨에스 윈드, 씨에스 윈드 한번 일 번 한번 볼까요? 씨에스 윈드. 아, 이것도 좋습니다. 전고를 이렇게 강력하게 여기를 떨어주는 봉이기 때문에 전국을 돌파하시는 분들 참 좋죠. 예, 매수 포인트 한번 잡아보고 다음에 이런 패턴, 어, 신고가 정도 되네요, 완전. 예. 그러면은, 자, 보십시오. 자, 일 차 브이아이가 얼마죠? 예, 오만 이천사백 원. 예, 여기 일 차 브이아이네요. 여기 일 차이고요. 여기서 강력하게 박스로, 예, 여기서 이제 매매 포인트는, 자, 보십시오. 자, 요게 뭡니까? 여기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음봉이 나왔죠. 근데 음봉을 이렇게 돌파해주는, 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음봉을 돌파해주는 매매. 요거요. 요게 이제 매집봉입니다. 매집봉. 예. 요거를 깨지 않고, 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여기 박스를 만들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뚫어주는 강력하게 물량이 들어오고요. 여기서 매수해주면 여기가 매수 포인트다. 예. 매수 포인트에서 잡으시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우선 일 차 브이아이까지, 예, 넘어가고요. 한 이 정도는 우선 먹을 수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 정도는 먹을 수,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이 고통을 주죠. 이렇게 올리고 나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또 이렇게 하락을 줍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렇게. 예. 그 D는 고수의 영역이다. 예. 자, 그리고 파맵신, 파맵신 한번 볼게요. 야, 이거 갭으로 십팔 퍼센트 뜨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거는 매수 포인트가 없었네요. 예. 삼아알미늄, 삼아알미늄, 예. 와, 요것도 이렇게 일 차 눌러주고 바로 뭐 상한가 가는 좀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매매죠, 이제. 예, 저는 이제 <laughs> 제 닉네임이 뭡니까? 예, 상따 매매, 상따 매매. 이게 보시면요. 예, 그래서 상한가를 우선 다 먹었습니다. 그럼 상한가, 상따를 했고요. 왜냐면은 바닥 대비 역사적인 신고 거래량이 터지길래 저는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매수, 어, 다음날, 예, 목표가 어, 어디까지 갈까요? 한번 볼까요? 예, 여기가 이제 고점이네요. 예.
그러면은 목표가 한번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가 목표가가 넘어갔네요. 아하, 좋습니다. 그러면은 최소한 여기나 지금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아니, 아이, 예, 바이오팜이요. 아, 요거는 제가 이제 매매 영상 여기 보시면 또 제 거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면은 오전에, 오전에 이거 미친 척하고서 오전에 상한가가 풀리면서 밑으로 그 밑에 이제 여기 이제 음봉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죠. 이것만 잘 보셨더라도, 아, 버블링 심하네요, 지금. 저는 이걸 어저께 이제 매매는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충분히 여기서, 어, 만약에 신경을 썼으면은 딱 여기서 딱 들어갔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 예. 왜냐면은 일봉상에, 일봉상에 아까도 이제 제가 세력이 대놓고 물량을 바치고 위로 말아 올리는 게 됩니다. 이게. 요거는 슈팅이 나옵니다. 요거는 여기까지 손절가까지 잡으면 됩니다. 잡고서 위까지 올리는 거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십시오. 이십오 퍼센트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전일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자, 이런 거를 계속 학습하다 보면요, 어느새 자기가 매수하는 포인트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항상 장이 끝나면은, 장이 끝나면은, 어, 이십 퍼센트 상승 종목만 찾아서요. 아니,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그날에 주도주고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겁니다. 그리고 상승의 이슈가 있었고, 무조건 상한가도 가는 종목도 있죠. 예. 자, 이렇게 매일 공부하시면 세력을 이기는 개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